Dirás que estoy loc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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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co. Pensarás que estoy loco, loco de atar. Y es verdad que estoy loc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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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co por poderte besar.
다 같이 오늘처럼만.
Quiero sentirte.
빨리 뛰어오세요. 11번 찾아주시면 안 될까요?
Dime dónde estás, nena. Dime dónde vas, nena.
우리 구단이 좀 잘 발전해서 좋은 성적으로 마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좀 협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Quiero verte aquí, nena, pegadita a mí,
그죠? 다른 죄를 지고 고충보다 모습 충만한 가슴을 그리는 최다 득점, 최다 실점.
Lo mejor de ti, chica. La emoción se multiplica. Dirás que estoy loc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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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co. Pensarás que estoy loco.
솔직히 지금 아직 우리나라에 축구 클럽이 없는 연고지들도 되게 많잖아요. 근데 대구에는 대구FC가 있다. 우리가 사는 연고지에 축구팀이 생겼다는 자체로도 되게 그건 고마운 일이고.
맞아.
그러니까 지금까지 짧은 역사긴 하지만 그래도 12년 동안 이어지고 있다는 것도 되게 고마운 거고.
그런 것도 만들어놔야 돼요.
어떤 특정 목적이 있어서 보러 가는 거.
그들이 우리 쪽으로 오는 건
나랑 동갑이 친해요.
그 유입하는 거 기본적으로 사격 우수자 모든 이런 테스트에서 어느 정도 그게 아니잖아요. 징병되는 그런 느낌. 한 번 한 번 한 번에 다른
각각의 장소는
많은 사람 못 만나는 거예요. 그렇게 돼. 근데 그게 영상이면 다 다르게 줄 맞춰가려고. 왜 이러지? 관종이야? 관종이야. 우리가 금요일 날에 아닌데 진짜 비 맞아가면서 아 너무나 위험.
저희 팬의 입장에서 이제 시민들을 만나러 다니면서 시민들에게 대구FC를 알릴 수 있고 그럼으로써 많은 보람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크루를 하면서 축구 관련 종사자들은 어떤 일을 한다, 그냥 그걸 아는 것만도 되게 큰 것 같아요.
제게 20살이라고 얘기를 던지면은 제일 먼저 나올 수 있는 단어가 대구FC 크루라고.
스포츠에 대한 경험을 여기서 처음 하고 내가 하고 싶었던 현장에 대한 경험을 처음 할 수 있어요.
TV에서 보던 경기를 직접적으로 보고 또 새로운 신선한 경험을 해줬던 활동.
저에게 대구FC 크루는 힐링 캠프 같습니다.
저의 모든 열정을 쏟아서 이제 제 지역에 있는 대구FC를 제 몸으로서
언니 오빠들이랑 아니면 동기들이랑 같이 이제 차례대로 돌아가면서 활동했던 것들?
저에게 일단은 대구FC 크루란 새로운 저희에게는 새로운 기회인 것 같아요. 이때까지 사회에서 못 만났던 사람들은 만나고, 그리고 못했던, 해보고 싶었던 일을 해보고.
되게 축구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이 활동하면서 대구FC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
하면서 진짜 이거 올해 이게 낙이지 않았나.
학교에서 배우는 이론적인 것보다는 현장에 와서 실습을 하면서 경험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3기 때는 내가 도움을 주려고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도움이 됐을지 안 됐을지는 모르겠는데 연락 자주 하고 좋은 인연이라고 생각하는데.
난 내한테 크루는 잠깐. 나한테 크루는 마지막이지, 마지막. 내가 나이가 많잖아. 나이 많으니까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더라고. 내가 좋아하는 거를 맨 마지막에는 한 번쯤 해야 되지 않겠냐 해서 했던 거니까 나한테는 정말 소중한 마지막이야.
거기서 멈춰있지만 그곳은 네 자리가 아니야. 그대로 일어나 멀리 날아가기를. 얼마나 오래 지날지 시간은 알 수 없지만.
오늘 마지막 날이라고 들었는데 많이 아쉽겠어요. 이제 어떻게 해요? 또 위장도 잘 못 나오고. 대구팬 끝낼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년부터 여기 와가지고 같이 응원해야죠, 그죠?
2014년 한 해 동안 크루 활동한다고 고생 많았습니다. 경기장에서 항상 묵묵하게 지켜준 크루가 있었기 때문에 한 해 1년 잘 돌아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늘 언제나 그 자리에서 늘 열심히 하는 모습이 아름다웠습니다.
2014년도 한 해 여러분들 너무 고생하셨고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 꼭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저희 대구FC가 여러분들을 만난 거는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하시고 싶은 일들을 저희 대구FC와 함께 했다는 것에 엄청난 행운이라고 느끼셨으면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재미있고 즐거운 모습으로 그리고 또 밖에서도 그리고 홈경기장 안에서도 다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았고 1년 동안 하면서 만든 좋은 추억들 잘 간직하고 3기 하면서 이렇게 만난 좋은 인연들 앞으로도 계속 많이 꾸준하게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박종민입니다. 다들 잘 지내시죠? 오늘 저기 크루 3기 수료식이라고 들었는데 오늘 수료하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크루 활동을 하면서 만났던 사람들과 인연 소중하게 쭉 가시길 바라고.
크루는 제가 이 자리에 있게 해준 이유이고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 해 동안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가시는 길에 크루라는 이 경험이 여건이 돼서 더 좋은 곳, 더 멀리 가실 수 있는 크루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